역대하 29장 1절에서 19절 히스기야의 성전개혁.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개혁을 위해서는 공동체의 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요즘 뉴스를 보게 되면 어떠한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는 많은 국회의원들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너질 때 주님을
그렇게 국회로 통과하기 위한 절차를 위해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관례들을 거치고 나면 법안이 통과되거나 정책들이 펼쳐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찾게 되었고 불안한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오늘 말씀에서도 개혁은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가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한 사람이 하는 일들을 여러 사람이 나눠서 같이 하게 되면 빠른 시간 안에 해결이 되고, 한 사람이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일을 하고 있으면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하게 돼서 효율이 떨어지는 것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공동체 속에서 같이 협력해서 일을 해나간다면 어려울 것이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하지만 그 공동체 속에서도 적극적인 참여가 없다면 쉽게 일을 처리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앞으로의 삶 속에서 적극적인 참여에 의해 이루어지는 일들을 통해 많은 신앙의 선배들과 함께 많은 일들을 해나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